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트럭은 새로운 세대의 도구이자 일상의 무게를 함께 견디는 파트너로 다시 태어났다. 오랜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신뢰를 줬던 포터는 이번 변화에서 기능성 강화와 기술적 진보, 그리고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을 완벽히 조합하며 한층 진화한 모습을 보여준다. 기존 포터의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을 담아낸 외관은 단단하고 안정감 있는 구조를 강조하고 있으며 엘이디 시그니처 라이트와 슬림하게 다듬어진 그릴 라인은 도시 도로부터 산업 현장까지 어디에서나 존재감을 드러낸다. 전면부의 공기역학 최적화 설계는 단순히 디자인적 매력뿐 아니라 효율성 향상에도 기여하고 개선된 시야 확보는 운전자에게 더 큰 신뢰감을 준다. 실내 공간은 이전 세대보다 확실히 진보된 감성을 제공한다. 이천이십육 포터는 상용차라는 개념을 넘어 운전자가 하루 동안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실내 환경을 목표로 설계되었으며 고급 패브릭과 내구성 높은 소재의 조화는 운전 중 발생하는 다양한 상황에서도 장시간 안정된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새로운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이며 반응성도 뛰어나 정보 접근이 쉬울 뿐 아니라 작업 동선도 단축한다. 스마트폰 연동 기능, 개선된 음성 명령 시스템, 유에스비-C 고속 충전 포트까지 추가된 점은 업무 효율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용자에게 큰 장점이다. 적재 공간과 실용성은 어떤 상용차보다 중요한 요소이며 포터는 이 부분에서 항상 강점을 보여왔다. 이천이십육 포터는 적재함 구조를 다시 설계해 무게 배분 능력과 내구성을 향상시켰고 고강도 스틸 프레임을 기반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형태 변형이 적도록 설계되었다. 적재함 측면 높이는 실사용자의 의견을 반영해 작업 편의를 높였고 후방 게이트의 개폐 동작도 더욱 부드럽고 견고하게 개선되었다. 다양한 업종에서 필요로 하는 옵션형 적재함 패키지와 맞춤형 특장 시스템과의 호환성도 유지하고 있어 사용자 특성에 맞게 활용 범위를 넓힐 수 있다. 동력 성능 또한 포터의 진화를 보여주는 핵심 부분이다. 이천이십육 포터는 효율성이 크게 향상된 차세대 디젤 엔진과 선택 가능한 저공해 powertrain을 도입했으며 도심 주행 시 흔히 느끼던 소음과 진동을 획기적으로 줄였다. 새롭게 개발된 변속 시스템은 보다 매끄러운 기어 변환으로 안정된 가속감을 제공하며 언덕길이나 고하중 상황에서도 여유로운 출력으로 작업 효율을 높인다. 연비 성능 개선은 물류나 소규모 비즈니스에서 큰 비용 절감을 의미해 많은 운전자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한다. 일부 트림에서는 반자율 주행 기능과 고급 안전 패키지도 탑재되어 상용차에서 보기 힘들었던 첨단 지원 시스템을 경험할 수 있다. 포터의 안전성에 대한 고려는 이번 모델에서 더욱 강화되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등 다수의 안전 기능이 기본 또는 옵션 사양으로 제공되며 넓어진 시야각과 개선된 차체 강성은 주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위험 요소를 최소화한다. 특히 도시 내 좁은 도로에서 포터를 자주 사용하는 운전자들은 후방 카메라 화질 개선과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모니터링 시스템의 추가가 큰 차이를 만든다. 이는 단순한 편의 기능을 넘어 사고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천이십육 포터는 정비와 유지 관리 면에서도 사용자 편의를 세심하게 고려했다. 주요 부품의 접근성을 개선해 정비 시간을 줄였고 소모품 교환 주기를 늘려 운영 비용을 절감했다. 현대차의 상용 서비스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전국 어디서든 빠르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도 포터의 오랜 강점이다. 이러한 관리 편의성은 장기간 차량을 사용해야 하는 사업자들에게 큰 안정감을 제공한다. 전체적인 주행 감각은 상용차의 틀을 넘어서 승용차에 가까운 편안함을 지향하며 서스펜션 구조 개선과 차체 강성 향상은 고르지 않은 도로나 장시간 운행에서도 운전자 피로도를 크게 낮춘다. 실내 흡음 설계도 철저히 개선되어 디젤 차량 특유의 소음이 줄어들어 한층 여유로운 주행 환경을 제공한다. 작지만 확실한 변화들이 모여 이천이십육 포터의 전반적인 완성도를 높였다고 할 수 있다. 기존 포터 사용자뿐 아니라 처음 상용차를 선택하는 고객에게도 이천이십육 포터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선택지로 다가온다. 오랜 시간 현장에서 쌓인 신뢰에 현대차의 최신 기술력까지 더해지며 운송, 배달, 공사, 농업, 창업 등 다양한 산업군에서 실제로 필요로 하는 요구사항을 충실히 반영했다. 단순히 짐을 옮기는 트럭이 아닌 업무 생산성을 높이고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는 스마트한 비즈니스 파트너라는 위치를 다시 한번 증명한다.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트럭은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더 효율적이고 더 안전하며 더 편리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는 상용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 성능, 실용성, 내구성, 편의성 모두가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루며 기존 가치를 지키면서도 미래로 가는 길을 자연스럽게 연결한다. 앞으로의 일상을 더 견고하게 만들 준비가 되어 있는 진정한 작업 동반자로 많은 운전자들에게 선택받을 것이다.